안녕하세요. 우리 온사랑교회 영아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예쁘게 모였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찬송 부르고 예배드리기로 해요. 오늘은 벌써 올해 마지막 주예요. 이제 십이월 마지막 주가 되었고 다음 주에는 벌써 새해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있는 줄 알고 하나님 앞에 찬양 드려요. 자, 우리 안녕 안녕 우리 같이 찬양, 찬양 한번 해볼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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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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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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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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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하고 함께 살아야 해요. 그쵸? 우리 친구들 다 잘 알고 있죠? 오늘도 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위해서 두 손도 모으고 두 눈도 감고 우리 기도도 하고 할 거예요. 쉿, 두 손을 모으고 쉿, 두 눈을 꼭 감고 쉿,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쉿, 두 손을 모으고 쉿, 두 눈을 꼭 감고 쉿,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자, 기도드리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 올해도 벌써 다 가고요. 오늘이 마지막이 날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로 했어요. 하나님, 올 한 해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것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어떤 하나님의 말씀인지 우리 한번 볼까요? 이십사 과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게 뭐예요? 아, 우리 친구들 알죠? 우리나라 지도예요. 그러면 우리나라를 다스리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누굴까요? 네, 우리나라의 대통령이에요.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다스리죠. 그렇다면 이 세상은 누가 다스릴까요? 이 지구에 있는 모든 해와 달과 별과 또 짐승들, 기린이나 코끼리나 바닷속에 있는 고래나 이런 것들 다 누가 다스리죠? 우리 친구들은 잘 알고 있죠? 네, 맞았어요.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하늘에 있는 별도 또 달도 해도 하나님의 손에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이 다 다스리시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은 잘 알고 있죠? 자, 오늘 시편 백사십육 편 십 절에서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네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사십육 편 십 절 말씀. 아멘. 누가 다스린다고요? 하나님이요. 자, 바벨론이 아주 큰 왕국이었어요. 그 바벨론의 임금님이 하루는 자다가 꿈을 꿨대요. 우리 친구들도 자다가 꿈꿀 때가 있죠. 어디서 뚝 떨어지는 꿈이나 무서워서 막 어디 도망가는 꿈이나 혹시 그런 꿈을 꿀 수도 있는데요. 바벨론 왕은 무슨 꿈을 꿨나 한번 볼까요? 이렇게 밤에 꿈을 꿨는데요. 큰 우상이 머리는 금이고 또 가슴은 은이고 밑에는 다른 걸로 만들어진 큰 우상을 봤어요. 근데 그 우상이 아주 컸는데요. 갑자기 어디서 돌이 날아오더니 그 우상을 깨트려가지고 산산조각이 나는 그런 꿈을 꿨어요. 이 꿈을 꾼 바벨론의 왕이 너무너무 놀래가지고 어, 이게 무슨 꿈일까? 도대체 이 꿈을 왜 내가 꿨을까 하고 너무너무 궁금해서 많은 사람들을 불러서 물어봤어요. 근데도 그 꿈의 의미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근데 누가 있었냐 하면요. 이때 바벨론에 다니엘이 있었어요. 다니엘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이스라엘에서 예루살렘에서 온 그런 훌륭한 친구였어요. 이 다니엘이 임금님에게 가르쳐줬어요. 임금님, 그것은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바벨론 나라가 이렇게 금과 같이 머릿속에 있는 머리처럼 금과 같이 그렇게 있겠지만 그래도 그것은 결국 없어지고 또 그 다음에 있는 또 은과 같이 보이는 그런 어깨와 같은 그런 나라가 또 일어나겠지만 그것도 결국은 다 없어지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없어지고 파괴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고 이 바벨론 왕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다니엘을 통해서 바벨론 왕은 아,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내가 아주 훌륭해서 이 바벨론이 바벨론을 잘 다스리고 이 바벨론이 오래 가, 오래 오래도록 있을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구나. 이 바벨론 다음에는요, 또 바사라는 어, 세상적인 말로 하면 페르시아예요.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섰지만 그것도 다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나라 로마라든지 그리스라든지 이런 나라들도요, 다 오래 갈 것 같았지만 다 오래 가지 못하고 다 없어졌어요. 그러나 우리 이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은 영원히 계시죠. 그래서 이 사람의 손에 의해서 세워진 왕국은 언젠가는 다 없어지고 어, 사라진다는 것을 이 바벨론 왕이 이제는 알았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제 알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사라지고 없어져요. 근데 영원한 것은 무엇일까요? 맞았어요. 우리 하나님이 영원하시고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런 분이세요. 놀라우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님과 공주님이 된 거잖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날이 바로 성탄절이죠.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셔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기의 모습으로 오셔서 엄마 아빠의 사랑과 또 관심과 돌봄이 필요했었어요. 그렇지만 나중에 자라서 어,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고 가난한 사람들도 함께 해주고 도와주고 또 아픈 사람들은 그렇게 고쳐주기도 하고 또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도 이렇게 기적적으로 주시고 하신 분이에요. 그렇지만 정말 이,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의 목적은요, 죽어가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다 죄를 지어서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이 되셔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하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예요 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리고요, 그 예수님이 그냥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날이 바로 부활절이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간처럼 가만히 죽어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은 사람들은 지옥으로 가잖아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없어지는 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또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아, 살려주셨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이러한 기쁜 소식을 알지 못해서 어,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우리 하나님도 우리 예수님도 너무너무 마음 아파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잘 모르는 어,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걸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나 친구들에게 이 사실에 대해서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우리와 손잡고 같이 하늘나라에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에 가서 왕자님과 공주님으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못마땅해도 참아주고요, 용서해주고요, 어, 아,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멋진 모습으로 살아야 돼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거든요. 내가 좀 힘들고 짜증난다고 자꾸 짜증내고 힘들다고 막 그렇게 <clears throat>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 아니에요. 내가 좀 힘들고 어렵지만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 도와주려고 그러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사랑을 주셨으니까 나도 뭔가 베풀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가 잘 돌보고 가꾸어야 돼요. 함, 함부로 쓰레기 버리거나 막 아무로, 아무데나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꽃을 막 꺾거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가 잘 돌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셨거든요. 하나님이 만드신 하늘도 땅도 새도 또 물고기도 이 땅에 있는 모든 짐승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잘 돌보고 사랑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사람들을 더 사랑하고 어, 섬겨줘야 돼요. 섬긴다는 것은 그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도와주고 또 잘못했을 때 용서해 주는 거예요. 우리도 잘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쵸? 그렇지만 우리 엄마 아빠가 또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면 언제든지 용서해 주는 것처럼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의 잘못을 용납해 주고 용서해 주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이웃을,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바로 이웃이라고 그랬죠. 내가 만나는 사람이 바로 이웃이에요. 그 사람들을 더 아껴주고 사랑하고 용서해주는 그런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왜냐하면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거든요. 이 세상을 만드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셨어요. 얼마나 우리는 기쁘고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멋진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약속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로 우리 결심하면서 기도하기로 하고요. 엄마 아빠는 우리 아기들을 안고 같이 기도해 주세요. 제가 먼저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도 만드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엄마 아빠도 주시고요. 우리도 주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엄마 아빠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엄마 아빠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올해가 이제 벌써 다 갔어요. 이제 내년이 되면 우리 일월 일일이 되면 떡국 한 그릇씩 먹고 어, 한 살씩 더 먹을 거예요. 우리 올해 세 살인 친구는 네 살, 올해 네 살인 친구는 다섯 살이 돼서 이제 유치부로 올라갈 거예요. 어, 이제는 우리 영아부에서 함께하지 못해서 너무너무 섭섭하지만 유치부에 가서도 열심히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쑥쑥 자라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정말 정말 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추운 겨울이 왔잖아요. 그쵸? 추운 겨울에 마스크 잘 끼고요. 또 좀 힘들어도 잘 참고요. 서로서로 어, 도와주고 사랑하고 또 용서해주는 그런 멋진 그런 친구로서 내년에도 또 하나님하고 같이 하나님 말씀도 듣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멋진 하나님 나라의 왕자님 공주님 되기로 약속해요. 자, 우리 멋진 연말연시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다음에 또 만나요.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사랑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로 하고, 자, 그럼 안녕.